옆자리에 앉아 자고 있던 승객을 추행하려다 미수에 그친 20대 남성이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30일 법조계에 따르면 춘천지법 원주지원 형사 1단독 김현준 부장판사는 강제추행 미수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벌금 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공소사실에 따르면 A씨는 지난해 8월 4일 고속도로를 달리던 버스를 타고 있던 중 자신의 옆자리에 앉아 자고 있던 20대 여성 B씨의 가슴을 만지려다 B씨가 잠에서 깨며 미수에 그쳤습니다. A씨는 B씨의 팔이 자신에게 계속 닿는 등 신체 접촉으로 인해 B씨가 자고 있는지 확인하고자 팔을 뻗어 인기척을 하려고 했을 뿐 추행할 의사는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버스 내 설치된 CCTV 등을 살펴본 재판부는 이러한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CCTV에는 A씨가 팔을 뻗기 전 B씨의 얼굴과 가슴을 쳐다보는 장면, A씨가 얼굴이 아닌 가슴 방향을 향해 다시 팔을 뻗는 장면, B씨가 A씨 손이 자기 가슴 바로 앞까지 오는 바람에 놀라는 장면 등이 담겨 있었던 건데요. 재판부는 성적으로 민감한 부위인 가슴 쪽으로 팔을 뻗는 행위는 피해자 의사에 반하는 행위에 해당하고 피해자가 의식하지 못하는 틈을 타 폭행 행위와 추행 행위를 동시에 기습 실현하려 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강제추행을 할 의사로 B씨 가슴을 향해 팔을 뻗은 사실을 인정할 수 있다라며 B씨가 눈을 뜨지 않았으면 A씨 손이 가슴에 닿는 상태가 되었을 것이므로 이는 기습추행을 하기 위한 실행의 착수로 봄이 타당하다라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재판 이후 A씨는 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했고 이 사건은 춘천지법에서 다시 한번 판단을 받게 됐습니다.